유후. 오메.
살려줘.
뭐가 이렇게 <laughs> 날라다니냐? 들어오자마자 막 누구 죽, 죽어나가고 난리 난다? 해바라기 저격 두 방 맞고 존내 도망간다. 화분 신겠지 저거?
신겠지.
야, 얼음 얼음. 나 뒤통수 뒤통수 저격으로 잡았어. 혼하고 시트론 내려왔어. 예. 해바라기 해바라기. 빔 쏜다. 존니 도망가네? 야, 우리 저격하자 나도야.
나 좀 살려줘.
야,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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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인장 잡았다. 어딨어?
그 옆에 계단에.
야, 피 피 피.
응.
나이스, 잡았고. 너 어딨어? 잠깐 안 보여.
그 앞에 있잖아.
아, 오케이, 기다려. 몇 초?
살렸어 벌써.
누구야? 어떤 자식이야?
인포가 날 살렸어.
쬐끔해가지고 보이지도 않네.
아이씨, 짱놈 새끼.
어떤 쌍놈이야? 누가 또 시스 열받겠어? 해바라기 잡았고 시트론도 잡았고.
나 이 맵은 저격하기 너무 안 좋아. 씨.
야, 페인터 겁나 좋다. 아, 임프로봇 보고 때려야 되나 했네 순간. 시트론 도망갔고. 시스 나샷. 그거야? 너도 저거 파워, 파워 아까 센 거. 카모 좀비.
음.
야, 우리가 쪼고 있으니까 애들 막 죽을라 그러는데 숨 막혀서. 나샷.
얘는 이게 좋아.
뭐? 아, 점프해서 올라가는 거?
음.
그거 진짜 좋아. 그 뭐냐, 피는 그거 한번 하려면은 엄청 모았다가 해야 되잖아.
음.
근데 걔는 그냥 올라가니까 애들 못 나온다. 진짜 아예 못 나오네. 저 연막 네가 뿌린 거야? 시트론. 마피아 옥수수, 마피아 콘 온다. 요, 피 빡쳤어.
아싸, 시트론 잡고. 옥수수. 아유, 나 죽었다. 뭐, 나 살려줄 수 있나? 옥수, 옥수수 피 없어.
옥수수 보니까 팝콘 먹고 싶다.
나 살려줄 수 있어, 누구? 어, thank you. 아, 죽어있는 모습 보는데 왜 이렇게 비호감이지? 어, 나 왜 못 움직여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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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, 열어, 열어.
아,
어디서 방어막을 까고지.
다시 올라가야지.
건방지게.
솔라빔 쏘고 있어.
존나 다 몰려있네.
아유, 나 죽었다. 저기 쟤네 집에 짱 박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. 오늘 쳐들어 올라오셨어. 꼬장 한번 피워볼까? 어, 뭐야, 나 뭐, 뭐 맞았어? 뭐지? 딜이 굉장히 셌는데, 순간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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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트론. 아, 아깝다. 어, 이겼네. 무난하게 저격으로 엄청 괴롭혔네. 코인도 짭짤하다. 대헷, 대헷.
내 헤드.
아, 나 저격으로 일, 일곱 번 죽였네? 스코어는 좀, 음, 중위권이네.